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슬리피는 이찬원에 대한 충격 사연, 발혀 이찬원 씨 덕분에 장모님에게 결혼 허락받았다. 둘이 무슨 사이야? 이찬원은 슬리피의 결혼과 무슨 관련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는 10월 10일 4년 열애 끝에 8세 연하 비연예인과 결혼을 앞두고 있는 가수 슬리피가 처가의 결혼 허락을 받은 결정적 계기를 공개했다. 슬리피는 24일 오후 방송된 SBS 플러스 채널S 연애도사 2에 출연해 결혼 소식을 알렸다. 홍진경은 결혼 허락을 받은 결정적인 계기는 이라고 물었고, 슬리피는 어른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뭔지 아냐, 트롯이다고 운을 뗐다. 슬리피는 이어 작년에 내가 트로트 오디션을 나가서 톱7에 들었어. 그래서 영탁한테 곡 받아서 노래도 내고 또 영탁, 임영웅, 이찬원한테 사인 받아서 장모님, 장인어른에게도 드리고라고 자랑했다. 슬리피는 우리 장모님은 이찬원 씨의 열연한 팬이다. 그 전에 장모님은 저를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다. 그러나 내가 이찬원의 사인을 드렸을 때 장모님은 완전 달라지셨다. 아마 이찬원 씨 덕분에 장모님에게 결혼 허락받은 것 같다. 이찬원 씨는 정말 우리의 결혼 허락을 받은 결정적인 계기이다라고 폭로했다. 슬리피는 이찬원을 그의 결혼식에 초대하고 싶다는 마음도 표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 팬덤 찬스들의 지하철 출퇴근길이 즐거워진다. 5호선 여의도역, 6호선 합정역 등 5호선 8호선의 주요 역사에서 이찬원을 볼 수 있다. 이는 이찬원의 한 팬 커뮤니티에서 신곡 편의점 발매를 축하하기 위해 지하철 CM보드 광고를 진행한 것이다. 가수 이찬원의 신곡 티저 이미지와 더불어 팬들이 직접 제작한 10여 종류의 배너가 홍보 영상에 사용되었다. 배너에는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타 등의 프로그램 출연 장면 중 특히 찬스들이 좋아하는 이찬원의 모습들을 담았다. 또한 나랑 편의점 가지 않을래 등의 문구로 신곡 편의점에 대한 기대를 보여준다. 여러 팬덤에서 아티스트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축하하고 홍보하기 위해 지하철 CM보드를 많이 이용하지만 특정 몇몇 역사에서 광고가 진행되는 경우 팬들은 광고물을 직접 영접할 기회를 놓치게 된다. 이에 비해 이번 이찬원 신곡 홍보는 25개 역사에서 한 달간 진행되므로 찬스들이 반기고 있다. 이외에도 이찬원의 신곡 발매 소식이 전해진 후 일주일 만에 전국적으로 수많은 홍보 릴레이가 행해지고 있어 찬스들이 신곡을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는가를 알 수 있다. 가수 이찬원의 첫 싱글 편의점은 오는 25일 수요일 오후 6시에 발매된다. 이는 지난해 MBC 드라마 꼰대 인턴 OST 시절 인연 이후 약 1년 3개월 만이다. 한편 귀엽고 발랄한 아이돌 분위기 티저 이미지들을 선보인 가운데 신곡 편의점은 정통 트로트로 예고되었다. 이번 신곡을 통해 트로돌 이찬원의 진가를 확인하게 될 것으로 보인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